이건 뭐야?
이번에 파티나 샘플 만든 건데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출시를 해보려고 하거든?
응. 이게 뭔 색이야?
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파티나 그레이라고 부를 것 같은데 살짝 보랏빛도 나면서 조금 오묘한 색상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이건 그냥 딱 보면 파란색이고
응. 음. 음. 이거 되게 매력적이다.
지금 요거는 광이 전혀 안 올라가는 상태거든?
근데도 광이 좀 나는데?
그래도 얘랑 비교하면은 우리가 이제 요거
아, 얘가 좀 확실히 많이 나네.
그렇지. 얘는 너무 많이 나지만 광을 한 이 정도 올릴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 할까 조금 저기고 얘는 좀 자연광 느낌이지.
응. 음. 음.
이런 오래되긴 했지만 이런 코발트 블루 얘랑 비슷한.
음. 음. 체형감 나쁘지 않은데?
그래서 광 정도를 지금 결정만 지으면은 진행이 되고 얘는 한 6월?
음. 음.
6월 중순 정도에 나올 것 같아. 이 두 가지.
음.
그래서 이렇게 우리.